날이 갈수록 패션에 신경 쓰시는데.
아, 오늘은 립스틱도 발랐어요.
아, 엄마가 만족하시겠어.
어, 우리 엄마 만족, 어, 엄마의 만족을 위해서 네, 살신성인이라고나 할까.
<laughs> 엄마가 완전, 어, 엄마가 완전 만족하시는 거 아니야?
오렌지 천국이니까 어, 되게 싸고 그냥 오렌지 과일로 먹기 귀찮을 때 많거든.
음.
그러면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해서 먹으면 어, 입맛도 더 확 살고 되게 맛있어.
지난번에 너가 만든 샐러드 되게 맛있더라.
오늘 바로 그걸 해주려고 하는 거지.
아, 진짜?
음. 근데 완전히 지중해식 샐러드인데, 음.
음, 음. 오늘, 음.
아니 되게 간단하고 재료만 준비하면 만드는데 십 분? 음.
아, 그래?
초간단. 그리고 완전히 겨울에 건강에도 좋고 맛있는.
음. 엄청 예쁘다.
음.
재료 뭐뭐 필요하다고?
어, 오늘 필요한 재료는 오렌지, 양파가 주메뉴야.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스페인 남쪽에서 이제 오렌지 많이 나니까 겨울에 비타민도 많고 해서 되게 잘 먹는 샐러드야.
음, 음,
근데 되게 간단하고 어, 되게 맛있어.
음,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오렌지, 그리고 양파, 어떤 양파든 상관없어.
음,
올리브 기름, 식초, 설탕 조금, 소금 조금, 설탕 대신 꿀을 조금 넣어도 맛있어.
음. 이름이 뭐야?
어, 이름은 따로 없어.
그래?
<laughs> 되게 가정식이야. <laughs> 이런 거 좋잖아?
아, 어, 가정식 좋아.
양파를 조금 손질해서 얇게 채쳐.
음, 음, 음,
여기서 유일하게 걸리는 시간은 양파를 물에 한번 헹궈서 그 매콤한 맛을 좀 빼고, 그리고 설탕이랑 소금 조금 넣고 재워놔.
음, 음. 아. 그러니까 양, 양파를 썰어서 물을 살짝 빼고 한 번 헹군다는 거죠.
그럼 그냥 피클 같이 먹을 수 있어. 되게 맛있게. 응. 응. 그러니까 음, 한번 헹구는 거지.
헹구고,
내가 지금 잠깐 헹궈서 가져갈게. 응.
음,
그 물에 그냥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한번 헹궈.
음,
그래서 여기 끈적, 약간 썰을 때 보면 끈적이는 느낌이 있거든. 그거 하고 이 싸게 매콤한 매운맛 있어.
음, 음,
그거만 딱 걷어내는 거야. 그러면 맵지 않고 아주 사각사각 맛있는 단 양파를 먹을 수 있지.
음, 음.
빛이 들어오니까.
어, 어, 완전, 완전 마음에 들어.
음. 음. <laughs> 완전 마음에 들어.
어, 어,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서 흑설탕을 좀 뿌리고, 그래서 골고루 좀 섞이게.
음, 아, 음,
뭐 흑설탕이 되고 흰설탕에도 상관없어. 여기는 지금 식, 이 식초하고 식초 조금 하고, 음, 소금만 들어가고, 음.
음, 음,
그럼 이제 이따가 간을 따로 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조물조물해서
음, 음,
냉장고에 십 분.
음,
그럼 그러다가 이제 오렌지는 바로 쭉.
음,
그럼 저게 싹 아주 차갑고 사각사각 시원하고 맛있어.
음, 음.
오렌지는 껍질을 까. 그냥.
아, 껍질을 깐다고?
음, 그렇지. 껍질 통째로 먹을 순 없잖아, 샐러드에.
음, 음.
우리 요새 오렌지 껍질 많이 깐다. 여기는 오렌지 천국이니까 어, 되게 싸고 그냥 오렌지 과일로 먹기 귀찮을 때 많거든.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해서 먹으면 어, 입맛도 더 확 살고 되게 맛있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겨울에 제일 잘해 먹는 오렌지 지금 막 한참 나기 시작해서 싸고 좋거든.
음,
그럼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음, 써는 것 각자 그냥 만들어 쓰면 돼.
음, 음,
근데 이제 너무 크, 커도 입에 먹기가 나쁘니까 나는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약간 반달 썰기처럼 이렇게 해서 음, 집어 먹기 좋게 이렇게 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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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벌써 침 넘어가.
냄새가 좋잖아.
음, 음, 오렌지 너무 싱싱해서 너무 싱싱하고 완전 싸고.
아, 진짜. 음, 음, 맞아. 이제 여기 오렌지 감귤 천국이지, 천국.
음, 음, 음,
그럼 얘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접시다가 담아놓고 한 정도, 십 분 정도 제가 시원해지고 할 때까지 기다리면 돼. 음, 그러면 뭐 재료 준비 다 하고 다른 음식 하면서 있다가 손님 오기 전에 버무려.
음, 음,
왜냐면 일찍 버무리면 약간 너무 간이 진해진다 그럴까?
음,
그리고 이 사각거리는 맛이 없어.
음. 그러니까 샐러드는 먹기 직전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제 이렇게 접시 하나 이렇게 딱 준비했지.
음, 음,
어, 그러면 너무 쉬워서 너 깜짝 놀랄걸. 좀 문화인답게 수저와 꿀이지.
음,
음, 꿀을 아주 정말 조금 넣으면 돼.
음,
이 접시에다가 응?
음,
이제 지금 이렇게 버무려졌으면 여기 그렇게 식초가 많이 있거든.
음,
이걸 다 넣지 말고 이미 얘가, 얘가 그 십 분 정도 동안 있는 동안 소금, 설탕, 식초가 다 버무려졌다고.
음, 음,
그러니까 음, 이거를 반 정도 넣어.
음,
그리고 이렇게 좀 넣고 섞는 거야.
음, 음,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이렇게 뿌려주듯이, 응.
음, 음. 그러니까 첩첩이 싸우면 되는구나.
그냥 첩첩이 싸.
응.
어. 그냥 한 볼 같은데 섞어서도 해도 되고, 어, 한 볼 섞, 그래서 이렇게 그냥 예쁘게, 어, 섞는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음.
오렌지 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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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꿀은 나는 안 섞고 맨 처음에 깜짝 이렇게 놀래는 맛 이런 게 나게 그냥 약간 살짝 그냥 뿌려.
응, 응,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넣어야 될 게 여기다가 올리브 기름을 듬뿍 넣어.
응, 응,
이거는 아주 좋은 올리브 기름이니까.
응.
그리고 음, 꿀을
어,
꿀하면 꿀에서 천천히 떨어지거든.
음,
얘는 진짜 온도가 되게 좋네.
음.
<laughs> 어, 완전 진하네.
진한 애야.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위에 뿌리듯이
음.
이렇게.
아,
끝. 맛있겠지? 근데 이건 스페인의 안달루시아 지방에서는 사는 친구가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걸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잘 먹어.
음,
먹어볼까?
음.
어, 진짜 벌써 입에 넣기 전에 벌써 침 넘어가.
맛있어?
음.
음,
어떤 튀김이나 뭐 이런 거보다 다 맛있지만 이게 이렇게 만든 게 최고다.
음,
어?
음,
너무 쉽잖아.
음. 어,
음.
완전 신선할 것 같아.
음.
어,
양파 이거 이렇게 설탕이랑 식초하고 절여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는 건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야.
이건, 어,
<laughs> 계속 먹어.
여기야.
<laughs> 아, 난 그리고 원래 양파 좋아하거든. 음.
그 양파 약간 아리잖아. 근데 그 아린 맛을 빼니까 또, 어, 그게 포인트네.
음. 물로 씻는 거지, 그래서. 음. 음.
이게 한거 중에 제일 많이, 제일, 많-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아.
아니, 아침 먹었는데. 음. 음.
음, 계속 먹고 있어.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음,
음. 음.
너무 먹는 거 아니야?
아, 저녁에, 응?
음,
이거만 먹, 저녁에 먹으면 다이어트 되겠다.
음, 그렇겠네.
비타민 팍팍. 나 요새 손이 이렇게 까이던데. 비타민 부족으로.
음, 가지고.
벌써 한 봉지.
우와, 음,
지금 이제 지금 와서 도착한 지 삼 분도 안 됐잖아.
그러니까.
<laughs> 얼마나 많은 거야. 이 한 나무에 진짜 손이 오지 못하네.
나 어렸을 때 오렌지 처음 먹어보고 충격에 빠졌는데.
어, 너무 맛있어서.
어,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게 있지? <laughs> 어떻게, 어,
이쪽은 좀, 이쪽은 햇빛이 저쪽에서 다니까 이게 좀 커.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올리브, 올리브 물에 좀 올리브.
어, 어, 내가 좋아하는 올리브.